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12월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이벤트 참여해 주셨는데요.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바로 일동제약이었습니다. 8.79%에 240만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최근 코로나 확진자가 늘면서 계속해서 제약회사 관심을 받고 있었고요. 자, 금일 강한 수급과 함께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오늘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일동제약 매수하신 분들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월요일에는 로보스타 여기서 매수 타점을 드렸고요. 자, 화요일 요진로봇은 여기서, 그리고 금일 일동제약 여기서 제가 시초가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일동제약 보시겠습니다. 자, 금일 일동제약 한국의 아스트라제네카와 파트너십 강화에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 자, 19 치료제죠. 자, 경구용 19 치료제 후보에 대한 자, 기대감에 따른 추가 상승이 생겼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차트를 보시면요. 갭 상승 후 자, 시초가에 12.52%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은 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자, 큰 수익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2021년 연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12월엔 항상 산타랠리라고 해서 주도주가 형성이 되고요. 보통 100% 이상의 수익성이 큰 종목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3주 정도 남았는데 제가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 12월 3주 동안 100% 급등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주도주 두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요. 목표가랑 대응 전략까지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매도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개인 채널 블룸버그 주식TV의 구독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자, 블룸버그 주식TV 오셔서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구독 눌러주시는 분 한해서, 자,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 제가 12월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자, 한국비엔씨 현재 26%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까는 장중 28% 이상을 보여주면서 자, 좋은 큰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때죠. 자, 이때 하한가를 크게 맞으면서 제가 더 이상 바닥 이후에 떨어질 곳이 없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부터는 올라갈 수, 그렇죠, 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말대로 계속해서 지금 2만원 부근에서 17,200원이죠. 이 부근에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도 흐름이 이렇게 하다가 한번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현재는 121선 터치를 하면서 자, 오늘 종료가 되면요, 이 위에죠. 자, 위에서 놀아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3만원 금방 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시고요. 저랑 같이 매수매도 타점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왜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까? 그렇죠. 드디어 자, 안트로퀴노놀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를 효과를 확인했다. 자, 이 내용이 뭐냐? 지금 안트로퀴노놀이 C형 간염, 그죠? C형 간염과 더불어서 뭐다? 그죠? 코로나 바이러스의 99.9% 억제 효과가 발견이 됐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뭐만 남았을까요? 그렇죠. 바로 이상 연말 마무리만 된다면 긴급 FDA 승인을 하면서 바로 신청기간을 단축해서 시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한국비엔씨 제가 제 홈페이지 자, 채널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언제죠? 그렇죠. 1개월 전 12월 10일 전, 자, 10일 전, 8일 전까지 계속해서 제가 뭐라고? 그렇죠. 한국비엔씨 아직은 바닥이지만 이게 바닥이라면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다. 자, 무슨 근거를 통해서? 그렇죠. 유상증자 2035억. 자, 이 이후에 하락을 면치 못했지만 결국 이 돈은 어떻게 쓰인다고요? 바이오 의약품과 원료 생산, 그리고 세종 공장 신규 생산 라인 구출과 연구 개발 파이프라인 자금으로 쓰기 때문에요. 어쩔 수 없이 이런 with 코로나 시대에 한국비엔씨, 그죠? 한국비엔씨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냐? 이 근거와 또 한번 코로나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 회사기 때문에요. 이 모멘텀은 절대로 무시하지 않고요. 상승의 흐름을 자, 거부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 이 주가 흐름 자체가 저의 설명에 대한 자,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렇게 한국비엔씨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저한테 문자 주셔서 자, 매수, 매도, 타점 잡으신 분, 자, 수익 챙기셔서 정말로 기분이 좋고요. 제가요, 한국비엔씨 분석 자료랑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까지 계속해서 업데이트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으니까요. 아래 번호 010-7912-8657로 자, 한국비엔씨 또는 숫자 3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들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면서요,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도 잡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혼자 안 하시고 저랑 같이 하시니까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점 계속해서 보이시고요. 제가 바닥에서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최소 3만원, 자, 최소 3만원 그리고 35,000원 부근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지금부터라도 자, 잘 계획을 세우셔서요, 저랑 같이 자, 매수 매도 타점 잡으시면서 이 종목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자, 이 번호로 한국비엔씨 또는 자, 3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표가 35,000원까지는요 바로 가진 않고요. 이렇게 흔들면서 흔들면서 자, 저항선 맞으면서 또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서 수익 5% 10% 챙겨가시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적어도 자, 100% 이상 챙겨가실 수 있기 때문에 꼭꼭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계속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7,850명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들은 뭐냐? 그렇죠. 한국 BNC의 안트로퀴노놀이 자, 임상이 12월 말에 끝나기 때문에 자, 이게 끝나면 바로 FDA 승인 신청을 한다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게 되는 순간 이제부터는 바로 시장에 게임 체인저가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 99.9%의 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있는 치료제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요. 한국 BNC가 유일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엄청난 모더나와 그리고 화이자가 느꼈던 그 상승의 모멘텀을 이제는 한국 BNC가 바톤 터치를 받아서 새로운 킹, 왕자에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1만 명까지도 충분히 확진자가 늘어날 수 있고요. 저는 2만 명까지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 자, 이런 오미크론 자체가 그죠? 지금 전파력이 기존의 델타 바이러스보다요, 몇 배? 3배에서 6배까지나 전파력이 더 강해졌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게 그냥 공기 중에도 막 감염이 되고요. 2차 접종을 맞은 자, 유재석이죠. 유재석이나 유열 같은 경우에도 돌파 감염이 있기 때문에 확진은 거의 막을 수 없을 지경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몸 조심하시고요. 자, 건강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건 저희가 조심한다고 해도 사실상 막기 어렵기 때문에 자, 오미크론 전파력 아주 무시 못합니다. 다만 최근에 첫 사망자, 오미크론 첫 사망자를 제외하고요, 대부분의 자, 분석이 경미한 효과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의 희망은 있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바이러스는 사실 자, 이 숙주가 죽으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자기도 없어지기 때문에 자, 숙주와 함께 자, 치사율을 자, 낮춰가면서 전파력은 더 강하게 자, 이렇게 변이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변이가 되면서 자, 그만큼 위중이나 자, 중증에 대해서는 약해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나마 희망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한국 비엔씨와 같은 제약회사가 이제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의 저희가 투자는 상승을 할 수밖에 없고 저희 몸은 계속해서 잘 보호하며 지키면서 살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제부터는 시간 싸움이고요. 여러분들 수익 계좌 계속해서 빨갛게 자, 물들 수 있는 기회니까요. 여러분 저와 같이 한국비엔씨 지금처럼 목표가 3만원 아니죠? 2배 이상 챙겨 가실 수 있도록 같이 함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수익. 자, 지금부터니까요. 여기 물리신 분들도 충분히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바로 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숫자 3 또는 한국비엔씨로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준비한 분석자료, 최강진 전문가의 분석자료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주저하지 마시고요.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